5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2장 1절로 5절 말씀, 요절 말씀은 잠언 2장 4절로 5절 말씀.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지혜를 구하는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지에 대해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마음에 새기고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는 것은 그 말씀을 우리의 가치와 신념의 기초로 삼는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것 또한 마치 은을 구하는 것처럼 밭에 감추어진 보배를 찾기 위해 모든 것을 팔아 밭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간절하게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지혜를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간절히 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그분을 경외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그분을 위대하심과 사랑을 알고 존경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지혜와 명철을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참된 지혜를 얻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